안녕하세요. 제임스투자그룹 제임스 대표입니다. 오늘은 해외 선물 crude oil로 하루에 100만원 넘게 수익 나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매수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매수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매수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먼저 추세 보는 방법부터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추세 보는 방법은 화면에 파란 띠가 내려가다가 이렇게 상승하는 그림을 보여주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파란 띠가 올라가는 그림을 보여주면 상승 추세로 보고 매수 대응을 해서 수익을 낼 수 있고, 기본적으로는 진입을 두 계약을 들어갑니다. 검정 색깔 중간에 선이 하나 있는데 이 선 아래에서 빨간 봉이 보일 때 이렇게 매수를 해주면 됩니다. 그 다음에 손절매를 40틱을 즉시 설정해줍니다. 매수하고 나서 손절매가 되지 않고 이렇게 상승하게 되면 수익을 낼 수밖에 없게 되는데, 단타 수익은 100틱 130만원, 추세는 더 끌고 갑니다. 단타 먼저 계산하면은 74.40에서 100틱이면은 1포인트, 75.4까지 올라가면 됩니다. 여기 그래서 쭉 올라가서 여기에서 단타 수익을 취해주고, 단타 수익을 실현한 다음에는 추세를 가져갑니다. 추세를 가져가는 방법은 단타를 청산하고 나서 이 빨간 띠도 같이 올라가게 되는데, 빨간 띠 살짝 아래로 이렇게 띄엄띄엄 따라가다 보면은 툭 하고 더 내려올 때가 있어요. 이때 청산하면 됩니다. 그럼 여기가 74.4, 75.4, 76.4까지 더 높이 올라갔었지만 내가 매매하다가 좀 일찍 마무리해야겠다 그러면 고점 넘을 때 청산해도 되고, 나는 끝까지 이 TFT를 유지하겠다 하면 여기서 청산하게 되죠. 여기서 60, 70 더 올라갔으니까 추세 수익이 200만원 초반대 이렇게 됩니다. 그러면은 여기서 100만원, 여기서 200만원 이렇게 하게 되면 300만원 조금 넘는 수익이 되니까 적지 않은 수익이라고 할 수 있죠. 이 시스템 차트는 추세가 상승인지 하락인지 실시간으로 보여주고 있는데, 이 차트는 제가 직접 프로그램으로 만든 겁니다. 그래서 이 차트를 내 컴퓨터에 설치해서 공부하고 싶으신 분들은 제임스 대표 직통번호 010-2758-3576으로 간단 자기소개, 성함 문자를 하시면 설치하는 방법을 알려드리고요. 이 기술을 통해서 수익이 어느 정도 되는지 알 수 있는 방법은 네이버에서 제임스투자그룹 검색하면 홈페이지가 나옵니다. 딸깍 클릭해서 들어가서 오른쪽 상단에 네이버 로그인이라고 하는 버튼이 있습니다. 이걸 눌러가지고 네이버 아이디로 로그인 요거 눌러가지고 아이디하고 비밀번호를 입력하면 로그인이 됩니다. 상단에 VIP 수익 후기, 수익률 자랑 이렇게 눌러보면은 뭐 몇천만 원, 몇억 원 이렇게 버신 분들 많이 있습니다. 이게 보면은 일주일 만에 이렇게 해서 1억 원 이렇게 버시는 분들도 있고 뭐 5천만 원, 뭐 4,900만 원 이렇게 버는 분들 많이 계시니까 직접 눌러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여기 게시글이 지금 몇백 개, 만 개가 넘기 때문에 제가 다 보여드리기엔 너무 많은 것 같고, 꾸준하게 수익이 되는 이제 원리가 또 이제 궁금하신 분들이 있어요. 원리는 요걸 보면은 공부할 수 있는데, 한 달 동안 증권사 실계좌로 10만 달러 1억 3천만 원 정도 수익을 낸 계좌입니다. 승률은 100%, 수익률도 100%가 넘는 계좌인데 어떻게 이게 가능했는지 보여드리면, 일단은 거래 내역을 다 공개를 해놨어요. 공부하시는 분들 공부할 수 있게 한 달에 1억을 버는 방법에 대한 수학적 논리를 볼 수 있는 거죠. 일단은 빨간색이 많다는 거는 승률이 높은 기술을 사용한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 그리고 한 달에 1억 넘게 벌기 위해서는 하루에 1,000만 원을 넘게 벌어야 된다는 것도 알 수 있습니다. 12,700달러면은 1,500만 원이고요. 10,000달러면은 한 1,300만 원 정도 됩니다. 이게 승률이 높아야 되는 거죠. 그리고 수익이 이렇게 찍혀 있는데 손절도 있어요. 손절. 파란색은 손절입니다. 손절은 근데 작게 하고 있죠. 손절은 작게 하고 수익은 크게 한다. 이거를 우리가 손익비가 높은 매매를 한다라고 말을 합니다. 이걸 조금 더 계산해서 손익비가 그럼 몇 배수냐? 이런 건 단순하게 손절할 때 항상 150달러라고 했을 때 수익이 300이면은 2배수고 600이면은 4배수가 되며 1480이면은 약 10배수가 됩니다. 손절보다 수익 낼 때 2배, 4배, 10배씩 크게 한다는 뜻입니다. 이렇게 해서 매일매일 높은 승률과 높은 손익비로 매일매일 거래해서 수익이 쌓이는 겁니다. 이렇게 누적 수익이. 그리고 이러한 기술력을 가지고 대회를 나가게 되면은 어떤 결과가 나오냐면은, 대회에 이렇게 참여해보면은 증권사별로 뭐 수익률 대회도 있고 수익금 대회도 있고 여러 군데가 있는데, 키움증권 같은 경우에는 참가자가 5,000명이 넘어요. 거기서도 제가 1등을 이렇게 하고, 뭐 수익금 대회도 상위에 링크되고 1억 넘게 수익 내가지고 입상을 하고, 다른 증권사도 마찬가지로 1등을 여러 번을 했는데 그만큼 기술력이 검증이 많이 됐다는 뜻입니다. 5,000명 중에 매매를 제일 잘하는 뜻이죠. 그 대회 기간 동안. 그렇게 해서 제가 만든 기술을 통해서 몇천 몇억씩 버는 분들이 계속해서 더 늘어나고 있는데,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 중에서도 관심이 없었다가 그냥 이제 호기심에 취미로 공부해보고 싶으신 분들도 있을 거예요. 한 달에 월 300만 원 정도 이렇게 작은 자금으로 해가지고 해볼 수 있죠. 그리고서 이제 공부하는 게 재미있고 제대로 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스파르타로 공부하고 싶다, 월 3천 1억 이상 벌고 싶다, 이미 몇천 몇억씩 버는 분들이 많으시기 때문에 아까 보여드린 VIP 수익 후기를 보시면 됩니다. 그러면은 아, 난 이 사람처럼 잘 되고 싶다 하고서 그 목표로 삼을 수가 있겠죠. 이런 마음이 있으신 분들은 유튜브 제임스 투자그룹 그룹 구독, 좋아요 버튼을 누르신 다음에 여기 제 직통 연락처가 있으니까 여기다가 간단 자기소개, 성함 문자 하시면 됩니다. 자기소개를 잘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은 그냥 성함 정도 문자 하시면 됩니다. 그러면 시스템 차트 설치하는 방법하고 매매기법 공부하는 방법하고 제가 실전 투자대회에서 1등 할 때 어떤 기술력을 가지고 1등을 하고 공부는 어떻게 하는 것인지 자세하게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